손절가 686 빨리 잡으세요. 이렇게 체결 안 됐으면 좋겠었던 건데, 네, 우리 오늘 호가 좀 많이 놓치긴 했는데 마지막에 네, 더 놓치기 전에 공격적인 진입했고요. 자, 중심선 한번 올라타줘야 됩니다. 자, 1차청 얼마 안 남았다. 자, 두 틱전입니다. 두 틱전. 에헤이 참. 자, 이번에 올라탑니다. 이거 추세 가야 돼요. 그림 이쁘게 잘 나왔고요. 자, 1차 청산 완료. 손절가 701로 변경. 2차 홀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웬만큼 조정을 좀 줬기 때문에 지금 눌림 나올 때가 아니라 추세 뻗어야 됩니다. 제가 첫 자리에서 웬만하면은 추세 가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잘 안 해요. 아까 이거 추세 가야 된다고 얘기했죠. 자, 올라가자. 750에 걸리더라도 거기 가서 걸려야지. 그렇지. 코스피 도와주고 있고요. 한방 튀자. 자, 코스피 올라갈 때 같이 가서 750에 걸려야지. 올라가. 그렇지. 좀 더 지금 가야 돼, 지금. 자, 뚫고 있죠. 터치하고 체결 안 됐습니다. 한 번 더. 그렇지. 2차 청산 완료. 본절 잡고 추세 홀딩. 목표가 말씀 안 드렸고요. 계속 홀딩하고 계세요. 자, 올라가자. 그렇지. 자, 50tick 추세 달성됐죠. 올청하실 분들 올청하시고, 자, 60tick까지 달성이 됐습니다. 오늘 그래도 예상한 대로 움직임 나와서 지지 받고 딱 개장빨 자리까지 한 방에 나오면서 추세 연결하고, 자, 지금 80tick 달성돼야 되는데 터치하고 체결 안 줬어요. 네, 어차피 목표가 100tick이기 때문에 1차 목표가, 자, 갈 때 가야 돼. 여기서 할 거 아니다. 너 지금 조정도 잘 줬어. 잘하고 있어. 오늘 호가 좀 초반에 놓친 게 아쉬운데 그래도 그 후에 우리가 원하는 그림대로 자꾸 이어져 나가지고 타이밍까지 잘 맞아 떨어져서 괜찮은데요. 별로 못 벗네요. 개장빨이면은 고점까지 가야 되는 상황인데. 가자. 아유, 후까지 주지 말고. 그렇지. 80 달성. 자, 800에 걸리겠죠. 지금 또 한 틱 부족해서 800에 걸렸는데 목표가까지는 크게 부담 없지만 지금부터 위에 쌓여있는 것들은 웬만하면은 허수가 아니라 진퉁이에요. 자, 올라가. 너도 요즘 너무 많이 빠졌어. 다시 회복 좀 해야 돼. 자, 다시 한번. 자, 90tick 달성했고요. 1차 목표가까지 이제 한 7tick 남았습니다. 오늘 추가 진입 없어요. 자, 매도 전후봉 매도 신호까지 홀딩하실 분들 여기까지 계속 홀딩하시고, 그렇지. 100tick 목표가 달성. 깔끔.
자, 눌림이 좀 더 나와주면 120tick으로 전향해서 볼 텐데, 눌림이 조금 애매해요. 지금 힘이 중간에 자꾸 빠지니까. 자, 지금부터 120 전환할 테니까, 네, 예민하게 매도존 음봉 매도 신호 나오면 일단 청산해서 수익 확보하고 갑니다. 익절 확보 구간은 조금 애매한데요. 76으로 60tick 추세 확보해놓고, 네, 반대 신호 나오면 청산하는 기준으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 목표가 깔끔하게 달성, 오늘 한 번 진입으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차 목표가 100tick 추세 달성하고 바로, 네, 목표가에서 3tick 위에 찍고, 네, 익절 마감 됐죠? 네, 오늘 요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방향성 잡아드리겠습니다.